안녕하세요. 마이너스를 플러스로 밀어드리는 차트 불도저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한화오션 차트 한번 보시죠. 7만원대에서 바닥을 찍고 15만원 바로 아래 2배까지 넘게 달린 뒤 지금은 다시 11만원 선에서 숨고르고 있는 그림입니다. 10월에는 1조원 규모의 HMM 컨테이너선 4척을 따내고 9월엔 북미와 노르웨이 LNG 운반선까지 연달아 수주하면서 LNG와 특수선 대장 타이틀을 확실히 가져왔죠. 문제는 지금 이 자리입니다. 연간 기준으로는 LNG 운반선과 컨테이너선, 특수선 수주 잔고가 역대급인데 주가는 15만원을 찍고 나서 한 달 넘게 개인만 따라 붙고 외국인은 계속 던지는 구간이 이어지고 있거든요. 이번 주 이 11만원대 조정이 2차 랠리로 가기 전 마지막 매집 구간이 될지 아니면 10만원 아래로 한 번 더 깊게 흔들리기 위한 준비 단계일지가 갈릴 수 있는 구간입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지난주와 최근 일봉과 주봉에서 세력이 어디까지 비우고 다시 담았는지, 어제와 오늘 나온 LNG선 추가 수주 뉴스가 과연 실제 재료인지 아니면 이미 다 알고 있던 소문 확인용 재료인지, 그리고 이번 주에 한화오션을 들고 계신 분들이 어디 위에서는 가감히 정리하고 어디 아래에서는 오히려 담아가야 할지, 이 세 가지 기준으로 한화오션 여기서 다시 15만원 가능할지 아니면 이번 사이클 1단락 된 건지 끝까지 정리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 이전과는 다르게 차트 해석법과 투자 심리의 방향성을 지어가실 수 있으니 영상 넘기지 마시고 꼭 끝까지 집중하셔야 합니다. 먼저 이 기대감이 괜히 생긴 건 아닙니다. 최근 뉴스 흐름을 같이 보시면 한화오션이 왜 아직도 스토리가 남아있는 종목인지 감이 확실히 잡히실 거예요. 우선 11월 말에 HMM으로부터 약 1조 원 규모 컨테이너선 4척을 따냈습니다. 올해만 이 컨선 포함해서 대형 산선 수주가 40척이 넘었다는 기사가 나왔죠. 컨테이너선은 글로벌 해운 사이클이 살아나야 나오는 물량이라 시장에서는 이제 벌크와 LNG에 이어 컨선까지 회복 사이클이 붙는다는 신호로 보고 있습니다. 여기에 LNG 운반선 뉴스가 계속 이어지고 있어요. 9월에는 3천억 원대 LNG선 한 척을 수주했고 12월 기사에서는 노르웨이와 그리스 선사와의 LNG선 인도 운항 소식이 다시 한번 부각됐습니다. 특수선 방산 쪽에도 한국과 미국 해군 프로젝트 입찰 협력 얘기가 꾸준히 나오면서 한화오션이 단순 상선 조선소를 넘어서 LNG와 특수선 방산 시너지를 키우고 있다는 재평가가 붙고 있죠. 정리하자면 차트로 보셨던 15만원 직전까지의 급등은 1조 컨테이너선 수주, LNG선 2단 계약, 특수선과 방산 기대, 이 세 가지가 한꺼번에 겹치면서 만들어낸 결과입니다. 이제 남은 질문은 하나예요. 이 뉴스들이 이미 다 반영된 걸까? 아니면 내년 LNG와 방산 실적으로 한 번 더 레벨업이 가능할까?
바로 그 부분을 보기 위해 뒤에서 일봉 주봉과 수급을 가지고 지금 가격이 비싼 기대감인지 아직 남은 여유가 있는 기대감인지 차트와 함께 같이 체크해 보겠습니다. 먼저 한화오션을 주봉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일봉에서는 흔들림이 크게 느껴지시겠지만 주봉으로 멀리서 보시면 이게 아직 상승 추세 안에 조정인지 진짜 꺾인 건지 감이 훨씬 잘 잡히실 거예요. 먼저 왼쪽부터 보시면 7만원 초반 저점을 찍고 난 뒤 20주선이 위로 올라타면서 캔들이 계단식으로 계속 우상향을 합니다. 중간에 조정이 와도 주봉 기준 10주와 20주선을 한 번씩 찍고 다시 위로 튀어오르면서 결과적으로 15만원 근처까지 직선에 가까운 상승 채널을 만든 모습이에요. 이 구간이 바로 LNG선, 컨테이너선, 특수선 수주 뉴스가 한꺼번에 붙으면서 시장이 한화오션을 다른 급의 조선주로 재평가해준 상승 파동이에요. 그 다음이 지금 우리가 서 있는 자리입니다. 최고가 15만 2천원을 찍은 이후 최근 몇 주 동안은 주봉 캔들이 상단에서 옆으로 누우면서 13만원에서 11만원 사이 박스 조정을 만들고 있죠. 중요한 건 이 조정이 아직까지는 20주선 위에서 진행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20주선이 올라오면서 11만원 안팎과 만나고 있어서 현재 구간은 추세가 완전히 꺾였다기보다는 강한 상승 추세 안에서 처음 나오는 의미 있는 눌림으로 볼 수 있는 위치입니다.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주봉상으로 한화오션은 7만원대에서 시작된 1차 대세상승 파동이 15만원 부근에서 일단 숨고르기를 시작했고 지금은 11만원 안팎 20주선이 이번 랠리의 핵심 생명선 역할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번 주 관전 포인트는 아주 단순해요. 주봉이 다시 12만원 위에서 양봉으로 말아 올려지면 15만원 재도전 기대를 한 번 더 열어둘 수 있고, 반대로 11만원이 깨진 채로 음봉 마감이 이어지면 10만원 초반까지 한 단계 더 깊은 조정을 염두에 둬야 하는 자리가 됩니다. 이 구분선을 뒤에서 일봉과 수급량 같이 보면서 이번 주에 어떤 가격대에서 대응해야 덜 후회할지 이어서 꼭 체크해야 완벽한 투자 결정에 도움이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영상 집중해서 보신 분들은 눈치채셨겠지만 현재 주가 상황으로 봤을 땐 한화오션 이 종목은 단발성이 아닌 중장기가 잭팟 구간인 건 다들 눈치채셨겠죠? 주가는 1시간 1분 단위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 매 초마다 빠르게 움직이는데 이런 중장기 종목들은 대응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수익 자체도 달라집니다. 그런데 제가 영상을 매 초마다 찍어서 올려드릴 수는 없고 그렇다고 가만히 모니터만 보고 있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저희 구독자분들은 이미 한화오션 정보 며칠 전부터 받아보셨고 중요한 구간에서 매수와 매도 타이밍 받고 계시는데요. 지금 시청하시는 분들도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받는 방법 손가락 잠깐만 움직이시면 되는데 여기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숫자 9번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중요한 구간에서 매수하셔라, 매도하셔라 문자로 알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에 55세 박경숙 씨가 여기 있다 쳐볼게요.
이분이 저한테 010-8697-0475번호로 숫자 9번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셨어요. 그러면 저는 오늘 이 문자를 확인한 뒤 당장 내일부터 꾸준히 매수 매도 타이밍을 보내드리겠죠. 그러면 이렇게 제가 보내드리는 문자를 받고 오늘 설명드린 한화오션 종목이라든지 다른 종목 매수 매도 문자 보시고 간편하게 사고팔고만 하시면 되는 겁니다. 여기서 제가 문자 드리는 종목들은 그냥 주식 유튜버가 드리는 게 아니라 투자 자산운용사나 펀드 투자 권유대행인 이런 자격증을 바탕으로 전문성이 있는 1% 투자 전략팀이 기업정보, 수급, 거래량 차트 꼼꼼히 분석해서 매일 드리는 거기 때문에 종목들의 적중률 당연하게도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12월 매매일지도 보여드리면 저도 사람인지라 틀리는 순간도 있습니다. 하지만 꾸준하게 현실적인 수익률 자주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이 수익률보다 수익 많이 보고 있으신 분들은 영상 스킵하셔도 되시는데 그게 아니라면 손가락 잠깐이 이 수익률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다면 무조건 받아보시라는 거예요. 그럼 이 좋은 정보 왜 알려주냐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건데 저는 유튜브 채널 운영자로서 구독과 좋아요를 늘리기 위한 수단일 뿐 다른 의도는 없습니다. 자, 이렇게 문자 받아보시고 수익이 날까 믿음이 안 가시는 분들은 당장 내일부터 다음 주까지 한번 문자 받아보시고 수익에 도움 되셨으면 돈 다 필요 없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그런데 별로 도움 안 된다 그러시면 차단하시면 됩니다. 간편하죠? 앞으로는 불도저 매수 매도 타이밍 알림 받아보시고 꾸준한 수익 얻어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일봉으로 조금 더 확대해서 이번 주에 어떤 자리가 중요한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왼쪽부터 보시면 7월 최저점 7만원대에서부터 추세선을 그려보면 거의 끊기지 않고 우상향하면서 10월 말 15만원대 고점까지 직선에 가깝게 올라온 흐름입니다. 중간중간 눌림이 있었지만 항상 60일선과 추세선 부근을 살짝 찍고 다시 양봉이 나오면서 조정 후 재상승 패턴이 반복됐죠. 그런데 고점을 찍고 난 11월 2호부터는 분위기가 조금 달라집니다. 장대 음봉 두 번으로 15만원에서 11만원 초반까지 일단 쭉 밀어버린 뒤 지금은 10만원 초반에서 한번 바닥을 다지고 11만원 위로 올라와 있는 첫 번째 기술적 반등 구간입니다. 보시면 21선이 아직 하락 중이라 21선 아래 위를 왔다 갔다 하면서 반등 힘과 위쪽 매물벽이 부딪히는 모습이죠. 그래서 일봉 기준으로는 구간을 이렇게 나눠보시면 이해가 쉽습니다. 아래쪽은 1차 지지가 10만원 초반, 최근 저점들이 모여있는 자리입니다. 이 구간을 깨지 않고 버텨준다면 11만원 중반에서 12만원대까지는 최소한 반등을 열어두는 흐름으로 볼 수 있습니다. 위쪽으로는 12만원 안팎의 61선과 직전 박스 하단이 겹쳐 있어서 단기 반등 목표이자 강한 저항 구간이 됩니다. 이 자리 돌파 여부가 단순 반등이 끝나는지 아니면 다시 13만원에서 14만원대로 레벨업을 시도하는지 갈라지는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이제 뒤에서는 이 가격대를 표시해두고 보유자는 12만원 근처에서 어떻게 분할 매도와 홀딩을 나눌지, 10만원 초반이 무너질 때는 어디까지 방어선을 낮춰야 할지 구체적인 대응 전략까지 이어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자, 이제부터 한화오션의 수익과 직결되는 오늘의 영상의 핵심, 손절가, 목표가, 실전 전략 보여드릴 건데, 이런 실전 전략들은 흐름이 빠르게 바뀌기 때문에 그때그때 대응하시는 게 수익으로 이어지는 겁니다. 이미 영상 보시는 순간엔 수익 타이밍이 지났을 수도 있다는 거죠. 제가 영상도 최대한 빠르게 올려드리고 있긴 한데 시청자분들 중에 당연히 혼자서 대응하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 계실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러신 분들은 지금 바로 여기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숫자 9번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실시간으로 매수 타이밍, 매도 타이밍 제가 돈 안 받고 100% 무료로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간략히 말씀드릴게요. 만약에 문자를 보내주시면 어떻게 진행이 되느냐 하면, 예를 들어 55세 박경숙 씨가 저한테 이 영상을 보시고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숫자 9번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셨어요. 그럼 제가 저녁 7시쯤에 문자 온 걸 확인한 다음에 저녁에 종목들 분석해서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리겠죠? 그러면 문자를 받아보시고 간편하게 매수 매도만 하시면 되는 겁니다. 지금 바로 문자 주시면 바로 내일 오전 8시에서 8시 30분 사이 이렇게 문자로 다음날에 당장 수익 볼 수 있는 추천주 문자 메시지 보면 와 있을 거라는 거죠. 100% 무료지만 확실한 급등주 보신 것처럼 받으실 수 있고 누구나 참여 가능합니다. 여기서 제가 문자 드리는 종목들은 그냥 일반 주식 유튜버가 드리는 게 아니에요. 1% 주식습관 산하투자전략팀 멤버는 투자 자산운용사나 증권투자 권유대행인, 펀드투자 권유대행인 이런 자격증을 바탕으로 전문성이 있기 때문에 매일 드리는 종목들의 적중률 당연하게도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문자 드렸던 종목들은 따로 종목 현황 작성하고 있는데 보시는 것처럼 쭉 진행해왔고, 이번에 12월달 드렸던 종목들 보시면 매수일자, 매도일자, 매수가, 매도가까지 다 체크해서 실시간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저도 사람이기 때문에 당연히 손실 보는 것도 있겠지만 오를 수밖에 없는 재료들로만 분석해서 추천드리고 있는 겁니다. 예를 들어 수주 계약과 M&A 등 보는 재료가 소멸될 경우 억지로 붙잡지 않고 리스크 관리차 손실 전에 정리하고 다른 재료 좋은 종목으로 진입하기 때문에 만족하실 수밖에 없을 겁니다. 이걸 무료로 제가 장 시작 전에 아침마다 문자로 3종목, 많게는 5종목까지 드린다는 거예요. 뭐 이거보다 지금 나는 수익이 잘 나고 있다 하시면 입장 당연히 안 하셔도 되죠. 근데 만약 내가 수익률이 이 정도가 안 된다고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참여해서 한번 받아보시라는 거예요. 딱 다음날부터 일주일간 문자로 종목 보내드릴 건데 일단 받아보시다가 마음에 안 드신다고 하시면 그만 보내달라고 하면 안 보냅니다. 근데 받아보시면 그렇게 하시는 분들 없더라고요. 왜냐면 제가 드리는 건 그날 그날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만 드리기 때문에 문자만 보고 계시다가 평소 관심 있던 종목을 제가 아침에 문자로 드릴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럼 그때 딱 한 주만이라도 사서 정말로 수익이 나나 안 나나 지켜보시면 되는 거니까 일단 지금 같이 장이 좋을 때에도 수익이 안 나오고 계신다면 지금 영상 보시면서 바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내일 아침부터 당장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영상에서 수익 실전 전략 보여드릴 건데 문자랑 비교해보시면 어디서 타이밍을 먼저 잡는지는 직접 비교해보시면 바로 아실 거예요. 저희 채널은 다른 채널처럼 금전 요구를 한다던가 아니면 가입 권유를 하지 않도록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100% 무료입니다. 고민하시는 순간 여러분들 수익은 다른 분들이 가져간다고요. 그러니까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숫자 9번이라고 문자 한번 보내보시고 자료 받아보시고 확인 한번 해보세요. 자, 한화오션은 지금 반등이 이어질지 한 번 더 눌릴지 갈림길이라 이번 주 대응이 아주 중요합니다. 보유자 기준으로는 11만원 위에서 캔들이 계속 유지되면 최소 12만원대까지는 반등 여지는 열어둔 상태로 보고 급락이 아니라면 일단 홀딩 쪽에 무게를 둘 수 있습니다. 다만 12만원 부근은 60일선 직전 박스 하단이 겹쳐있는 강한 저항이라 이 구간에서는 비중을 줄이면서 일부 차익 실현을 고려하는 게 좋습니다. 강한 거래량과 함께 돌파한다면 남은 물량은 13만원대까지 추가 시세를 노려볼 수 있습니다. 단기 손절과 방어 기준 가격은 종가 기준 10만원 초반 붕괴 구간으로 잡는 게 합리적입니다. 최근 저점이 몰려있고 이전 상승 추세선과 장기 이동평균선이 겹치는 구간이기 때문에 이 자리가 깨지고 며칠 이상 회복하지 못한다면 이번 반등 파동이 실패한 것으로 보고 최소 대부분의 비중을 정리하는 쪽이 안전합니다. 자, 이제 목표가랑 매수가 말씀드려야 하는데요. 이 부분은 솔직히 숫자에만 툭 던져놓고 끝낼 수 있는 문제가 아닙니다. 요즘 시장 보시면 아시겠지만 흐름이 너무 빨라요. 하루 단위가 아니라 오전장이랑 오후장 분위기, 심지어 몇 분 사이 체결 강도 변화만으로도 매수와 매도 타점이 완전히 달라져 버립니다. 전날 밤까지만 해도 괜찮아 보이던 자리가 다음날 시초가 갭, 수급 방향, 첫 10분 거래량만 꼬이면 바로 무용지물이 되는 장이 지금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 자리에서 목표가는 얼마입니다, 매수가는 어디입니다 하고 숫자를 툭 던져서 말씀드리는 건 결국 제가 이 영상을 찍는 순간의 시장이랑 여러분이 영상을 보시는 순간의 시장이 똑같다는 가정이 들어가는 건데 이건 현실적으로 절대 맞지 않습니다. 괜히 유튜브 영상 속 매수가, 목표가만 믿고 따라 들어가셨다가 수급 한번 뒤집히는 순간 바로 역행 맞는 경우들 다들 한 번쯤 겪어보셨을 거예요. 그걸 최대한 피하시라고 당일 시장에 맞는 타점만 따로 잡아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목표가, 매수가, 단타 종목을 영상에서 즉석으로 숫자 추천 형식으로 드리기보다는 그날 그날 시장 분위기, 수급, 거래대금, 전일 마감 상황 다시 체크해서 다음날 장 시작 직전 아침 8시에서 8시 30분 기준으로 딱 맞춘 타점만 따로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이게 가장 현실적이고 실제 매매에 바로 적용하기도 좋다고 판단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바로 여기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숫자 9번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실시간으로 매수 타이밍, 매도 타이밍 돈 안 받고 100% 무료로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 문자 보내주시면 실시간으로 답변 드릴 테니까 문자 한번 보내보시고 자료 한번 받아보셔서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 타점 같이 잡으시면서 수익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다른 채널처럼 결제나 가입 권유하시면 바로 차단하시면 돼요. 자, 지금까지 한화오션 종목 알아봤고요. 추가적으로 자료나 아니면 질문 있으시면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링크 있습니다. 거기 클릭하셔서 질문해 주시면 제가 무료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계속 말씀드렸던 히든 종목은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숫자 9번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자료와 대응 방식, 목표가, 손절가까지 모두 보내드리겠습니다. 정말 100% 무료입니다. 문자 보내시고 결제나 가입 권유하시면 차단하시면 돼요. 좋은 수익 기회 놓치지 마시고 같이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내일도 확실하게 밀어버릴 수 있는 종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마이너스를 플러스로만 밀어드리는 차트 불도저였습니다. 감사합니다.